안녕하세요. 내생애 1만명을 건강하게 이시맥입니다. 오늘은 운동화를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운동화를 2달에 한 번씩 바꾸고 있는데요. 운동화를 왜 바꿔야 되는지, 그리고 운동화가 어떤 부분들을 참고해서 구매를 해야 되는지, 그리고 어떤 회사가 좋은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 저 같은 경우에는 운동화가 저렴한 운동화가 굉장히 좋습니다. 왜냐하면 2달에 한 번씩 교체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. 그래서 매일같이 신는 운동화가 내 체중의 3배, 그래서 하루에 1만 보를 걸으면 150kg, 그래서 1만 만 개를 곱하면 수십만 톤, 수십만 톤의 힘을 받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신발은 자주자주 바꿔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 신발은 쓰면 쓸수록 마모되기 때문이죠. 그래서 제가 2달 신었던 운동화를 준비해왔습니다. 이제 버릴 때가 됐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운동화를 빨지 않아요. 그냥 어느 정도 신으면 그냥 버리게 되는데요. 그 이유는 여기 있습니다. 이쪽으로 이렇게 마모가 되어 있는데 심하게 마모되지는 않았어요. 여러분들이 보면 정상인 운동화 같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. 그렇지만 발 뒤꿈치에서 1mm 정도가 밀리면 목경추 가면 1cm가 틀어지게 됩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170cm를 이렇게 근다라고 쳐봤을 때 1mm 정도 밀렸을 때 저기 170m 갔을 때는 3cm에서 4cm 정도의 오차가 나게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처음에 미세한 차이가 목경추에 왔을 때는 되게 큰 차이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신발은 조금씩 마모되거나 틀어지게 되면 자주 교환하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이 신발 같은 경우에 앞면을 보면 여기 부분이 좀 약하다 보니까 한쪽으로 말려 있어요. 그리고 신발을 보는 세 가지 기준이 있는데요. 여기 앞부분이 이렇게 틀어져 있거나 아니면 안쪽으로 말려 있지 않은지, 그리고 가운데 부분, 이 동그란 부분이 한쪽으로 쏠려 있거나 틀어져 있지 않은지를 확인하면 됩니다. 그래서 평발인 사람들은 내축궁이 무너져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이렇게 밀리는 경향이 있어요. 그래서 신발이 이쪽도 틀어지게 되면 자주 바꾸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뒤축, 마지막으로 뒤축 같은 경우에 마모가 되어 있으면 무조건 바꿔야 됩니다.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나이키 운동화를 추천하지 않는 이유가, 나이키 운동화는 서양인 발 체형에 맞춰 있기 때문에 발볼이 얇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동양인 같은 경우에는 발볼이 넓기 때문에 발볼이 넘어서서 제대로 이 횡궁을 잡아주지 못하기 때문에 오히려 무지외반이 생길 수 있는 위험도가 있어서 저는 나이키 운동화를 별로 추천하지 않고요. 또한 나이키, 루나 같은 운동화들 보면 신발 새 거인데도 불구하고 이쪽이 아예 마모돼서 나옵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편할 수 있지만 교정하는 데 있어서는 코어를 제대로 잡아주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안 좋습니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회사가 바로 슈팬이라는 회사의 제품인데요. 제가 슈팬 거를 요것도 샀었어요. 이거는 한번 실험 삼아 한번 사봤었는데 발렌시아가 운동화를 좀 짝퉁으로 만든 운동화입니다.
그래서 발볼이 넓어서 좋았고요. 뒤축도 오래 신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많이 마모되지는 않았습니다. 그렇지만 이것도 빨면 새 거긴 하지만 버려야 됩니다. 그래서 요번에 좀 슈펜에 갔더니 이제 할인을 해서 어글리 운동화가 요즘에 또 유행이라고 합니다. 저는 그냥 편해서 샀는데 이 운동화 같은 경우에 좋은 점이 일단은 밑변이 이렇게 평평하고요. 그리고 발볼 부분이 넓어서 저같이 평발이었던 사람들, 그리고 발볼이 넓은 사람들이 이 볼을 정확하게 딱 잡아줄 수 있고 발가락이 움직일 수 있어서 굉장히 좋고요. 그리고 뒤축도 이렇게 되게 단단하게 되어 있고 이 가운데가 이렇게 약간 이렇게 홈이 파져 있기 때문에 11자 보행을 할 때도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이제 뒤꿈치 부분도 이렇게 강하게 탄성이 있기 때문에 종골, 뒤꿈치각이 틀어지지 않게끔 잡아주는 운동화로서 굉장히 좋습니다. 이거는 할인해서 27,000원에 샀는데요. 고객님들한테 항상 운동화 어떤 거 사면 좋을까요? 라고 물어보면 일단 나이키 사지 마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나이키 악감정이 있는 건 아니고요. 나이키 운동화는 브랜드가 있기 때문에 이 어떤 소재나 이거에 비해서 가격이 되게 좀 비싼 편이거든요. 그래서 저렴한 운동화 브랜드가 없어도 저렴하고 요즘에 좋게 잘 나온 운동화들이 많기 때문에 슈팬같이 이것도 이제 할인해서 2만원 초반대에 샀거든요. 그래서 한 2달에서 3달에 한 번씩 운동화를 바꾸면 좋습니다. 이상입니다. 내 생일 1만명 건강하게 이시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